특이한 마케팅 간식 3탄 방짱이TV. 예. 오늘은 오프닝 좀 화려했죠? 오늘 특이한 마케팅 간식은 바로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오프닝 화려하게 하는 게 좀 재밌어요. 봉평 메밀 가루를 사용한 소바칩입니다. 가격은 1,500원 주고 구입했고요. 두 번째로 할 것은 바로 갓생 기획 신상 기획팀이라는 팝잇 진주 모양 캔디입니다. 이거의 가격은 잠깐만요. 3,500원 주고 구매했습니다. 영수증 잠깐 봤어요. 영수증을 잠깐. 구매한 장소는 GS25입니다. GS25 왜 이렇게 발음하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첫 번째로 할 것은 바로바로 메밀소바 칩입니다. 메밀 냄새가 포장지에서 메밀 냄새 날 것 같아요. 오, 메밀 냄새가 강렬한데요? 오, 와, 색깔이 진짜 메밀 색깔이야. 진짜 농담하는 거 아니고 찐으로 찐 메밀 색깔. Yeah, baby. Oh, yeah. 과연 맛은? 안 달고 맛있다. 아니, 메밀 소바가 과자로 나올 거라고 누가 생각을 했겠습니까? 이타이마센, 메밀소바 집 시켰습니까 됐어요? 오이시 데스네. 메밀맛 감칠돈다 됐어요.
메밀소바 오이시 됐어요. 메밀소바 맛있다 오이시 됐어요. 메밀소바 이게 안 달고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어르신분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어르신분들은 거의 단 거 별로 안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어르신분들이 왠지 좋아할 것 같아요. 메밀, 소바치, 메밀 가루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메밀 함량이 27.6%라고 합니다. 오, 많이 들어갔다. 27.6% 메밀이 엄청 많이 들어간 거예요. 약간 메밀 가루 이렇게 팍팍 뿌렸네, 팍팍. 양껏 넣네. 이거 와사비 맛도 난다. 이거 와사비 맛도 나요, 와사비 맛도. 메밀 소바집 맛있다. 근데 메밀로 별걸 별거 다 만드네. 메밀국수, 메밀칩. 여러분, 광고는 아니지만 광고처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머! 홍평에서 온 메밀집이라고요? 그렇소. 메밀 가루를 사용한 메밀 소바집. 어이구야, 미안해요. 약간 레트로 버전으로 해봤어요. 레트로 버전으로. 요즘에 광고가 레트로 버전 광고 좀 많더라. 메밀메밀메 소바소바소바 메밀집 메밀메밀 메밀소바집. 예. 남녀노소 어린아이 어른아이 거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메밀 소바집. 야, 이게 맛있다. 팝이 진화를 한 끝에 팝잇 안에 캔디까지 들어가 버렸습니다. 바로 팝잇 캔디라고 하는데요. 이거를 팝잇 캔디, 팝잇 캔디, 팝잇 캔디 라고 하죠.
팝잇 캔디가 뭐야? 팝잇 안에 어떤 캔디를 넣을 수가 있어? 이러시는 구독자분들 위해서 그 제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갓 기획팀에서 만든 거로 갓생라는 뜻은 열심히 산다라는 신조어라고 합니다. 오, 제가 여기 외워드릴게요. 갓생상은 신입 MD들이 모여서 인사템을 기획하고 신제품 개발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갓생은 열심히 산다는 신조어라고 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갓생이잖아요. 갓생. 열심히 살아가잖아요. 공부하고 또 직장 다니고 열심히 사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박수! 갓생 화이팅! 팝잇 안에 여기 보시면 캔디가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와우. 팝잇 나오다 나오다 이 팝잇 안에 캔디를 넣어서 나오네. 이 아이디어 낸 사람 진짜 기발하다. 진짜 이거 인정해야 돼. 이거 왜냐면은 팝잇도 갖고 놀 수 있죠? 사탕도 먹을 수 있죠? 일석일조잖아요. 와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냄새 좋아. 3,500원, 어이구야. 잠깐만요. 이거 설마 껌은 아니겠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랑거려요, 말랑거려. 오. 여러분, 이 거미 많이 보셨죠? 자, 여러분, 혼자 사는 말랑거리를. 아? 굴러갔다. 이거 두루치기 아니에요. 오징어 게임 나온. 손에 두루치기 됐네. 약간 비타민 맛 난다. 이런 거에 괜찮을 것 같아요. 봐봐요. 이거 사탕 하다가 같은 색깔끼리 있는데 먹는 거야. 머리 좋은데? 이렇게 하고. 근데 어쩌 비타민 맛이 나지?
저는 특이한 마케팅 가짜라고 한 이유가 이것 때문에. 말랑 팝거래. 여러분 말랑이 거래 해본 적 있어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나는 이게 진짜 이게 왜 들어있나 했네. 여기 써있다. 말랑거래. 말랑이와 팝잇을 거래하는 게임 놀이판인데, 오. 우리 그리고 말랑이 거래는 X 표시와 V 표시와 플러스 표시가 적혀있는, 한 중앙에 거래할 물건 올려놓고 상대방이 마음에 드는 경우에는 아니, X, 난 이거 먹으면 모르고 이거 형씨 어제 밑장 빼기 하시오. 이런 느낌. 그리고 마음에 들었으면 V 표시를, 그리고 물건을 부족하다고 생각할 경우에는 플러스 버튼 누른다고 하네요. 와, 이거 거의 그치? 자, 오늘은 특이한 마케팅 간식을 먹어보았습니다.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은 추천할 거와 기억에 남는 거 같이 하도록 할게요. 추천할 것부터 할게요. 메밀소바 칩 어른 아이 할 거 없이 다 먹을 수 있어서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여드려도 되겠죠? 팝잇 안에 캔디가 들어있던 이게 제일로 인상 깊고 기억에 남았습니다. 와우. 그럼 안녕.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도 만약에 GS25에서 만약에 캔디 모양 팝잇이 있으면은 여러분도 한번 사 먹어 보시는 걸 추천할게요. 왜냐면은 이게 좋은 점이 팝잇도 있고 사탕도 있고 하기 때문에 가격은 3,500원이라는 점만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편의점에서 3,500원 주고 구입했고요. 편의점에서 GS25에서 3,500원에 팔리고 있습니다. 근데 GS25 매장마다 다 틀릴 수가 있어요. GS25라고 해서 다 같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파는 GS25가 있고 안 파는 GS25가 있더라고요. 저는 파는 GS25에서 사갖고 왔습니다.
3,900원 주고요. 그럼 와, 진짜로 디테일 쩐다. 디테일이 와, 색깔도 예쁘고 디테일이 진짜 이게 곰돌이 모양 팝잇인데 와, 예쁘다. 진짜 색깔도 알록달록하고 예쁘네. 와. 근데 이거는 진짜 좋은 게 팝잇하고 사탕과 같이 있다는 그게 좋은 것 같아요.
Wait a minute.